안녕하세요. 오일전문가입니다. 지난 한 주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저희 국내 주식자산은 지난주에 비해 672만원 감소한 총 20억 9,525만원으로 이번 주를 마감했습니다. 삼성생명은 현재 수익률 94.16%, 기업은행 48.75%, 한국타이어 13.38%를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정제품 가격이 무섭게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휘발유, 경유, 그리고 등유 가격이 모두 급격히 올라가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상승 요인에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세 가지 정제품 모두 주로 이동수단에 사용된다는 것을 감안했을 때 전 세계적으로 사람들의 이동이 많아진다는 것을 간접적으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 어제는 중국이 단체 관광을 허용하는 국가를 늘렸는데요. 우리나라도 포함되어 있어 어제 화장품 그리고 여행 관련 기업 주가가 많이 상승했는데 하여튼 정제품에 대한 강력한 수요는 앞으로도 상당 기간 유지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이런 의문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정제 마진이 이렇게 좋은데 왜 오일 섹터 기업의 주가는 바닥을 기고 있는지. 이유는 간단합니다. 주가와 가치는 대체로 동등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실적이 좋아도 주가는 하락할 수 있고 실적이 나빠도 주가는 상승할 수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그럴 수는 있지만 우량주 장기 투자를 이어가다 보면 분명 주가가 기업의 가치와 같거나 혹은 더 높을 때가 옵니다. 이번 주에는 하나금융지주 배당금이 입금되었습니다. 세후로는 약 824만원이 입금되었는데요. 모두 주식담보대출 상환에 사용을 했습니다. 올해 말까지 들어오는 국내 주식 배당금은 전부 주식담보대출 상환에 사용을 해야 할 것 같고 내년 4월부터 입금되는 배당금으로는 본격적으로 주식을 더 사모을 예정입니다. 저희 총 주식 자산은 국내 주식 약 20억 9,525만원, 그리고 해외 주식 약 7억 8,052만원, 총 28억 7,577만원입니다. 지난주에 비해 1,279만원 증가했습니다. 정제마진은 앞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이번 주에도 상승을 이어갔습니다. 추정 정제마진은 어제 기준 배럴당 20불을 넘었는데요. 더 상승하지 않고 그냥 이 수준에서 계속 유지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하겠습니다.